zw three D 이천이십육 판금 메탈 기능 향상. zw three D 이천이십육에서 판금 모듈이 혁신적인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복잡한 솔리드 형상이나 third party 판금 부품을 편집 가능한 판금 설계로 즉시 변환할 수 있는 판금 변환 기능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새로운 vent 기능은 다양한 환기 패턴을 자동 fillet과 draft와 함께 간편하게 생성할 수 있어 설계의 자유도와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솔리드에서 판금으로의 변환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변환할 부품을 열고 판금으로 변환 기능을 실행합니다. 그 다음 기준이 되는 고정면을 선택하고 bend는 수동으로 모서리를 지정하거나 모든 bend 수집 옵션을 사용해 자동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zw three D 이천이십육은 두께, bend 반경, leaf 등 관련 매개 변수를 빠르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설계 기준에 따라 leaf 간격을 정의합니다. 그리고 스탬프 형상 유지 옵션을 켜면 중요한 스탬프 형상이 변환 과정에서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후 확인을 누르면 판금 형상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Third party 판금 모델 변환. zw three D 이천이십육의 판금 변환 기능은 third party 판금 모델에도 사용할 수 있어 외부 데이터를 편리하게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Parametric vent 기능. 먼저 vent 형태가 그려진 스케치를 포함한 모델을 열고 vent 기능을 실행합니다. 다음으로 vent를 배치할 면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각 rib 그룹별로 두께, 폭 등의 값을 지정하고 필요하다면 닫힌 경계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fillet과 draft 값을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vent 형상이 생성됩니다. zw three D 이천이십육의 판금 변환 및 vent 기능은 반복 작업을 줄이고 복잡한 설계를 빠르게 처리하며 판금 설계의 직관성과 편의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zw three D 이천이십육을 통해 새로운 설계를 경험해보세요.